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8월 11일 수요일이고요. 또 새벽 5시입니다. 오늘은 아예 아싸리, 잠을 자긴 잤는데 너무 짧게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에 일어나서 정신을 차리면은 이제 오히려 또 낮에 너무 피곤한데 어찌됐든 일어났으니까 5시에 눈이 떠졌는데 녹화를 안 할 순 없죠. 그래서 녹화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LD 플레이어로 방치를 돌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LD 플레이어 방치가 너무 심해져서 이제 블루스택으로 방치를 돌렸고요. 지금은 이제 녹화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녹화 끝나고 나면은 이제 또 오토로 레이드도 돌리고 성장 던전도 돌고 이래야 되니까 LD로 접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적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제는 블루스택으로 돌렸기 때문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방치가 한 번도 안 튕겼고요. 티켓 교환부터 해야겠구나. 4인 레이드를 멀티를 싱글로 바꿔줬고요. 성장 던전 또 룬 던전 잭팟이 터졌네요. 영혼석 던전 5개, 룬 던전 13개, 엘릭서 7개, 경험치 던전 9개, 골드 던전 5개. 그리고 레이드 티켓은 8인 레이드 신규 8인은 어제 30 몇 개였더라? 진짜 거의 못 먹은 것 같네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10개도 못 먹은 것 같고, 그리고 기존 8인은 19개, 4인 레이드는 19개. 성장 던전이 레이드 티켓에 비해서 잘 나왔고, 신규 8인은 뭔가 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안 나왔다. 왠진 모르겠어요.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벤트에서 장비 소환 10회권 받아주고요. 제작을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차피 내일 교환하긴 하는데 그냥 다 가죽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지도 교환해주고 운명장신구, 대자연장신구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주고 자파상점 들어가서 지금 지도 개수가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2만 아래로 내려왔는데 오늘이죠. 오늘 방치형 이벤트가 이제 끝나고 새로운 이벤트에 대한 공지, 그리고 신규 캐릭터에 대한 공지가 저녁 때 올라오겠죠. 지지난주구나. 세나 투게더 하고 나서 공지를 빨리 올린다고 했으니까 이번 주 또 빨리 올리겠죠 아마.
기대가 많이 되고, 이번 주에는 좀 그게 좀 포함됐으면 좋겠습니다. 보석까지는 아니더라도 길드 레이드 횟수 줄이는 거랑 4인레이드, 8인레이드 묶어서 요일별로 바꾸는 거, 그거를 좀 빨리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이 이렇게 7판 도는 거, 그게 마지막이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요렇게 다 사줬고, 우정 포인트에서도 지도 사주고요. 자, 그리고 카니발 보시면 일반 결투장 승리 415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좀 많이 돌렸죠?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어제 원래 좀 나중에 하려고 그랬는데 덱을 바꿨어요. 지금 결장 돌리시는 제 구간에서는 특히 이 덱이 거의 전부예요. 이 덱 말고 다른 덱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 덱의 비율이 높은데, 사람들이 많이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워낙 좋아가지고 저도 세팅 조금 신경 써서 해줘서 1군 덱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즉사 앨리스를 썼었는데 앨리스가 투자도 좀 덜 돼 있고 좀 방덱적인 성향보다 공덱적인 성향을 약간 살리고 싶어서 전플세인을 넣어줬고요. 이렇게 하고 저한테 이제 적합한 펫이 없어가지고 에반 펫이 있으면 에반 펫이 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쿨감이랑 방어력 스탯이 있는 카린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써서 보시다시피 승률이 나쁘지 않아요. 순위도 1400등이면은 지금 수요일인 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꽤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 승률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지금 여기서 패한 것들의 대부분은 그 월요일 초반에 제가 기존에 쓰던 에이스 공속덱 그걸 쓰다가 패한 게 많은 거고, 지금 이 덱으로 했을 때 승률은 한 70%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것 같고, 나름 쏠쏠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구성 같은 경우는 스카이트리아 2셋에 이제 2쿨 3스증 쓰고 있고요. 그리고 불사 하나, 그리고 세인은 원래 에이스가 쓰던 템을 그대로 옮겼는데 반지 하나만 불사를 빼고 반지 하나를 무기력으로 껴줬고요. 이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브는 방막 섞어줬고, 여기서 불구를 좀 쓰는 게 좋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이것도 조금 고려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 이불사 어차피 한번 부활을 하기 때문에 이 세팅으로 하면 두 번 부활을 하는 거죠. 이게 의미가 있는지 조금 더 고민을 해볼 생각이고, 에스파다는 3쿨 2스증 그리고 1스카이트리아 1분노 1불사로 세팅을 해줬습니다. 좀 제이브는 대체적으로 레벨이 낮은데 제가 에스파다가 레벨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낮은 편이에요. 근데 감안하더라도 괜찮은 성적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아직 성장이 좀 덜 됐지만 나름 효과를 쏠쏠이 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바로 나가가지고 소탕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룬 던전도 많이 나오고 영혼석도 괜찮게 나오고 나쁘지 않은 성적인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받아주고, 여기서 혹시 또 펫이? 요건 기대 안 했고요. 나와도 크게 상관없는 거고, 혹시? 혹시? 아니었고요. 17이네요. 이거를 좀 빨리 해주고 싶은데, 자, 요거는 다 사줬고 4인 레이드부터 소탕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스톤 좋아요. 실수로 나와버렸네요. 재료 좋고요. 자, 4인 레이드를 이렇게 해주고 8인 레이드 악연의 끝 한 번만 해주고요. 티켓 41. 오, 좋아요. 정화의 결정 완제가 나왔고, 자, 여기서 자동 소탕 일단 먼저 해주고, 아, 처참한데요. 빗결 파편 하나. 나머 5번은 루비로, 5번은 소탕 충전권 사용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5회 마지막으로 해주고, 랩업. 뭐 렙업 할 게 있었더라? 아, 코제트였던 것 같네. 코제트 렙업 해주고요. 가방에서 다 갈아주고 요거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패. 내일 또 루비를 어느 정도 쓸 거를 감안하고 천장 전에 나오면 좋겠지만 천장 안에 픽둘 아니고 나온다라고 하면 한 50개 정도 더 써야 되니까 루비로서는 한 5000 루비 정도 소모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오늘자 악연의 끝 싱글 티켓 개수는 41개고요. 내일은 과연 몇 개일지. 그리고 길드 출석하고 기부해주고요. 길드전 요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저희 길드가 2승 5패는 조금 너무 마지막까지 고군분투하긴 했는데 약간 아쉬운 성적인데 이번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안 한 거 없겠죠? 다 한 걸로 보여지고, 자, 결장. 요 결장 구도가 어떻게 됐는지 몇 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판 정도만. 개인적으로 미러 덱이 엄청 많은데 지금도 보시면 또 미러 덱이죠. 미러 덱 상대로 이제 즉사가 운빨인 것도 있는데, 상대가 리첼 펫이네요. 이거는 스펙상 제가 엄청나게 밀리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고, 즉사덱 자체를 제가 처음 해보다 보니까 나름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 에스파다가 상대 크리스와 점플 세인의 어그로를 받으면서 회피로 계속 버티다가 이제 크리스와 에스파다 중에 누가 먼저 상대를 즉사시키느냐. 확실히 이게 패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지금도 구도가 상대 제이브가 살아났는데, 공포를 너무 즉사 다 걸렸다. 이건 진 것 같네요. 근데 점플 팻만 아니면은 제가 스펙이 도감이나 이런 것 복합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어가지고 비벼지는 경우, 뭐야, 아모른 직다? 제가 아직 제이브가 안 누웠거든요? 이거 모르나? 저쪽 크리스 한 번 더 살아나는데 여기서 얼마나 버티느냐?
아! 한 끗 차이였죠? 진짜 한 끗 차이였다. 이 정도면 잘 비볐죠? 점플펫 아니면은 그래서 상당히 괜찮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상대 제이브 레벨, 크리스 레벨 다 저보다 높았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방어 스탯을 최근에 이제 막 소탕 충전권 다 쓰면서 투자를 해준 게 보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또 똑같은 미러 덱이죠. 상대 펫은 저랑 똑같은 펫이고, 이건 이기겠지. 이게 즉사 운빨이 조금 있긴 해도 저는 스카이트리아도 꽤 많이 넣은 편이고 mastery도 신경 써서 세팅해준 거라 확률적으로 제가 이렇게 막 많이 불리하진 않거든요. 둘 다 제이브 누웠고요. 제이브 누웠는데 서로 먼저 제이브가 누웠지만, 아, 정신없어. 구도가 근데 일단 제이브 두 번 누웠고요. 제 제이브도 두 번 누웠고 살아났고, 쉽지 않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발리냐? 아, 제이브가 완전히 누워버렸네요. 이러면 상대가 에스파다가 아직 살아있어가지고 쉽지 않아 보이네요. 뿔세인이 두 마리를 잡는 건 무리죠. 까비. 아, 이거 경기장 이기는 걸 좀 보여드려야 하는데 두 판이나 다 지고 있네요. 근데 이게 좀 티어가 높고 순위가 높은 데서 나오는 그거라 지금까지는 승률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덱이 저는 상당히 지금 또 똑같은 덱이죠? 이 덱 말고 없는 것 같아 요즘. 이번엔 상대 연입펫이고요. 제 제이브가 먼저 즉사가 터져가지고 죽었고요. 상대 제이브도 죽었고, 제 크리스 한번 누웠고, 구도가 좋지 않네요 이번 판도. 제이브가 또 누웠고, 난전인 상황인데 일단 공포 잘 걸리긴 했어요. 상대 제이브는 안 일어나네. 그러면은 제 제이브가 캐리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지도는 죽어버렸죠. 즉사로. 플세인 은신 쓰고 3대1 무쌍 가나? 아이고, 졌네요. 이거 세 판 보여드렸는데 세 판 다 지는 거 실화인가? <laughs> 일단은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좀 처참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기존에 쓰던 그 에이스 덱보다는 조금 경기 구도가 재밌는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내일 패치가 끝나고 패치 직후에 뭐 뽑기 및 또 숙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